안녕하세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쿠팡 판매 수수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쿠팡 판매 수수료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제 댓글이나 아니면 제가 운영한 채팅방 쪽에서도 이런 쿠팡 수수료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시는 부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이걸 좀 명확히 한번 말씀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쿠팡 판매 수수료, 우리는 쿠팡 채널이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쿠팡 내에는요, 마켓플레이스라고 요렇게 아무런 딱지도 붙어져 있지 않고 그냥 오픈마켓처럼 중개 역할만 해주는 플랫폼 역할을 해주는 게 마켓플레이스라고 하고요. 그리고 제트배송, 로켓그로스로 바뀌었는데 여기 지금 제트배송 딱지가 붙어있죠. 이 제트배송 같은 경우는 쿠팡의 fulfillment 서비스만 저희가 이용을 하는 거예요. 재고 관리는 다 저희가 직접 하고 판매자가, 판매자가 원하는 만큼 그쪽 창고에 입고를 하고 거기에서 그 로켓배송 같은 빠른 배송 서비스만 이용을 하고 그 수수료를 쿠팡에게 납부하는 그런 시스템인 거죠. 지금 이 로켓배송 딱지가 붙어있는 이런 제품들은요, 로켓배송 같은 경우는 쿠팡에서 직접 판매자한테 제품을 백 개, 천 개 이런 식으로 매입을 하는 거예요. 구매를 해서 쿠팡이 재고를 가진 상태에서 판매를 하는 것. 그래서 빠른 배송을 하는 게 로켓배송 상품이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켓플레이스, 제트배송, 로켓그로스, 이건 같은 말이고요. 그리고 로켓배송, 이렇게 세 가지 채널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채널에 대해서 한번 수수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죠. 어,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헷갈리시는 게 로켓배송 수수료 부분. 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편의상으로 아, 로켓배송 수수료가 높아요, 이런 식으로 판매자들이 많이 얘기해요. 근데 이 판매 수수료라는 건 정확히 뭐냐면 우리가 로켓배송을 입고로, 입고를 할 때 판매 수수료 개념이 거기에 따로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뭐가 나오냐면 공급가가 나오죠. 공급가. 우리가 쿠팡한테 로켓배송으로 그 제품을 보낼 때 공급가가 얼마인지. 예를 들면 아까 본 키보드 있잖아요. 그 키보드가, 이 키보드가 만 원이라고 해보시죠. 그럼 만 원이라고 해보면 어, 판매가가 만 원이에요. 만 원인데 우리는 그 저 키보드를 육천 원에 쿠팡에 공급합니다. 이 공급가라는 건 즉 우리가 정산받는 금액, 나중에 정산받는 금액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만 원에 판매를 하면 로켓 배송으로 우리는 육천 원에 공급을 했으니까 쿠팡은 사천 원, 사천 원의 마진을 가져가게 되겠죠. 즉 이거를 우리가 수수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총 판매가가 만 원이니까 사천 원 수수료를 쿠팡 마진으로 가져가면 우리는 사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낸다라고 기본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왜 판매사들이 로켓배송 얘기를 할 때 공급가 얘기를 안 하고 이 판매 수수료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이거는 쿠팡 로켓배송이 아니라 다른 뭐 오픈마켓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뭐 지마켓이나 옥션이나 다 개념이 이런 개념으로 나와서 그래요. 예를 들면 스마트 스토어에서 저희가 만 원의 제품 판매가랑 똑같이 해보죠. 그러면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수수료가 대략적으로 뭐 육 퍼센트 언더긴 하지만 십 퍼센트라고 가정해 볼게요. 십 퍼센트라고 하면 스마트 스토, 스마트 스토어의 수수료는 천 원이 되겠죠. 천 원. 그리고 우리가 받는 정상가는 구천 원이 될 거고요. 이제 그런 개념으로 일반 오픈마켓도 수수료 개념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로켓 배송도 마찬가지, 공급가 개념보다는 수수료 개념으로 얘기하는 게 더 편해서 수수료로 얘기하는 거죠. 아, 우리는 쿠팡 로켓배송 수수료가 사십 퍼센트야. 우리 쿠팡 로켓배송 수수료가 오십오 퍼센트야. 이러면 오십오 퍼센트라고 하면 이게 오천오백 원이 되는 거예요. 실제 공급가가 사천오백 원이 되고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보면, 아, 우리 로켓배송 수수료 오십오 퍼센트나 달라 그래. 그러면 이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판매가가 만 원인데 쿠팡 마진 오천오백 원 가져가고 우리는 공급가 사천오백 원에 준다. 이 말이 안 되는 수준이긴 한데요. 제가 지금 본 것 중에서 쿠팡 로켓배송 막 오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심지어 수수료를 내는 분들도 보셨어요. 어, 판매가 대비해서 이 수수료율이 상당히 높죠. 근데 그 쿠팡 측에서는요, 이걸 자꾸 숨기려고 해요. 니네는 수수료 신경 쓰지 마라. 이 우리 쿠팡 마진을 신경 쓰지 말고 니네는 이 공급가만 생각해. 공급가만. 왜냐하면 우리는 어 그냥 우리는 도매 업체라고 생각해. 우리를 그냥 대리점 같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꾸 이거를 지우려고 해요. 오십오 퍼센트 수수료, 사십 퍼센트 수수료 이런 느낌을 지우려고 해요. 왜냐하면 너무 과도해 보이니까 본인들이 보기에도. 어쨌든 로켓 배송의 수수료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어, 판매가, 예를 들면 만 원이라고 하면 판매가가요, 예, 공급가가 사천오백 원이다. 그러면 쿠팡이 가져가는 마진은 오천오백 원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때 로켓배송 수수료가 오십오 퍼센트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개념은 뭐 제트배송, 마켓플레이스 다 마찬가지예요. 자, 근데 이 로켓배송의 정산을, 자, 우리가 오십오 퍼센트나 수수료를 주고 이 사천오백 원 언제 받냐? 원래 오십 일이었지만 육십 일 정산으로 바뀌었죠. 육십 일 정산입니다. 매우 늦죠.
진짜 매우 늦습니다. 육십 일 정산. 자, 육십 일 정산이라고 해서 우리가, 어, 제품을 딱 출하하고 나서 육십 일 만에 받을까요? 아니죠. 저희가 제품을 쿠팡, 어, 물류센터에다가 입고를 시키려고 출하를 하잖아요. 공장에서. 자, 저희가 물건을 천 개를 보냈어요. 그러면 쿠팡 물류센터에서 우리 제품을 받아서 입고했습니다 라고 하고 세금 계산서를 우리한테 발행을 해줘야 돼요. 근데 쿠팡에서 우리 제품을 받고 입고했습니다, 세금계산서 발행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시일이 생각보다 꽤 늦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플러스 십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산일은 실질적으로 칠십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제품 출고하고 나서 쿠팡 로켓 배송으로 물류센터에 출고하고 칠십 일. 아, 어마어마하죠. 우리가 이거 만 원짜리 제품이요, 사천오백 원에 하나 줬다고 하면 오늘 보내면, 어, 언제 받으시냐면 이월, 일월 지나고 이월, <laughs> 삼월 중순쯤에 받겠네요. 삼월 중순쯤에. 오늘 여러분들이 제품을 출고를 하면 지금 일월 오늘이 구 일이잖아요. 그러면 일월 구일날 출고를 하면 여러분들이 삼월 한 십구 일 뭐 이 정도쯤에 받는 겁니다. 이 사천오백 원 정산, 정산을요. 엄청나게 됐습니다. 엄청나게. 어, 제가 영상에서도 가끔씩 말씀드렸지만 그냥 가장 비교가 되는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를 비교를 해보면 빠른 정산 있죠. 빠른 정산. 스마트스토어의 빠른 정산은요, 우리가 제품을 출고하고 그 다음날 해줍니다. 택배회사에서 우리 제품을 가져가잖아요. 그 다음날 정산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 칠십 일과 그 하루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는 일 일인 거예요. 정산기일 일 일. 일 일 대 요 칠십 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물론 로켓 배송으로 하면 빠른 배송과 뭐 매출 늘어나는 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어쨌든 오늘은 수수료 관련돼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 제트배송과 마켓플레이스도 이 개념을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수수료. 예를 들면 지금, 아, 죄송합니다. 우리가 제트배송, 제트배송 제품도 있잖아요. 제트배송, 그러니까 로켓그로스, 제트배송 요 제품도 판매가가 만 원이라고 하면, 어, 우리가 이 판매가, 제트배송은 로켓배송하고 다른 게 이 판매가를 우리가 설정 가능하죠. 로켓배송은 이 판매가 이거를요, 로켓배송이 이제 제고기 때문에 본인들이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본인들의 임의대로 막 바꾸기도 해요. 최저가 매칭을 시키기도 하고 본인의 그런 그 쿠팡의 생각에 따라서 가격을 올리거나 내리거나 마음대로 할 수 있고요. 쿠팡 마음대로. 저희가 이거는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예를 들면 제트배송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갔다고 해보시죠. 자, 그럼 제트배송으로 보면 제트배송에서는 이 판매가를 저희가 설정이 가능합니다. 판매가를 만 원으로 했다가 혹은 만 이천 원으로 했다가 만 오천 원으로 했다가 이거는 저희가 판매가를 조정하는 게 가능해요. 단 쿠팡에서 또 지랄 맞은 정책을 또 만들어 놔가지고요. 자기네들 가격, 자기가 어 이렇게 팔려, 이, 이 가격으로 해야, 이 추천 가격으로 해야 니네가 잘 팔릴 걸 이라고 추천 가격을 줍니다. 근데 그 추천 가격을 안 하면 이 제트배송 딱지 있죠, 요거. 요 딱지를 그냥 떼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 안 그랬거든요. 근데 작년부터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게 이, 이 제트배송 이 딱지를 떼버려요. 쿠팡 마음대로. 이 제트배송이라는 건 쿠팡 재고가 아니잖아요. 저희가 판매가 전략을 세우는 거, 판매자들이. 그리고 우리는 쿠팡의 fulfillment 물류센터만 이용을 하는 게 이 제트배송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거를 본인들 마음에 드는 가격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 제트배송 딱지를 떼버리는 거죠. 이 제트배송 딱지를 떼버리면 어떤, 어떤 상황이 발생할까요? 당연히 일반 상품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 제트배송에 사람들이 빨리 오는 배송이라고 생각을 안, 하, 안 해요. 여기 보면 지금 필터 보이시죠? 이렇게 필터를 해서 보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럼 이 로켓 배송이나 제트배송 상품만 떠요. 아까 그 일반 상품, 여기 제트배송 이렇게 뜨죠? 로켓 배송이랑. 근데 일반 상품은 저 필터를 하면 안 보입니다. 실제 똑같은 상품을 판다고 했을 때 저 일반 상품과 제트배송, 로켓배송 차이가 매출이 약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해요. 즉 이상 똑같은 상품이라고 하면, 똑같은 가격에 똑같은 상품이라고 하면 이게 매출이 십이라고 하면 요거는 이 제트배송과 로켓배송 한 육십에서 칠십. 물론 제트배송보다 로켓배송이 더 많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사람들은 아직도 이 제트배송에 익숙하지 않은 소비자들이 많아요. 로켓배송에 익숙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로켓배송만 빠른 배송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로켓배송이 당연히 매출이 훨씬 제일 높고요. 그러니까 이 일반 상품보다 모든 조건이 동일하다고 하면 제트배송이 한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매출이 더 많이 난다. 뭐 어쨌든 이건 수수료 얘기하다가 또 넘어왔는데, 어쨌든 이 제트배송도요, 수수료 개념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제트배송도 여러분들이 수수료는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수수료율이 제품 판매가에 따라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판매, 그 제트배송 수수료율 같은 경우는 그 제트배송 수수료를 받으면, 받으시면 돼요. 쿠팡 쪽에 얘기를 해서. 그래서 이거를 받으시면 제품 판매가별로 어, 수수료가 다 다릅니다. 제품이 비싸면 비쌀수록 어, 수수료가 적어져요. 예를 들면 자, 만 원이면 네. 판매가가 만 원이면 제트배송 수수료가 삼십 퍼센트였다. 그런데요, 실제, 어, 판매가가 예를 들면 오만 원이라고 해보죠. 그러면, 어, 이거는 그냥 예를 들어 드린 거니까 그렇게 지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하면 너무 차이가 날까요? 이렇게 해보시죠. 이건 그냥 단순한 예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판매가가 제트배송 상품이 만 원이면, 어, 예를 들면 공급가가 칠천 원이어서 수수료가 삼, 삼, 삼천 원, 삼십 퍼센트예요. 삼십 퍼센트 수수료. 그런데 판매가가 오만 원짜리를 저희가 판매를 한다고 하면 공급가가 사만 원에 수수료가 만 원입니다. 그러면 수수료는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판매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수수료는, 수수료율은 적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죠, 당연히. 그러면 건당 쿠팡이 가져가는 마진 자체는 커지잖아요. 이 수수료가 작아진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어, 당연한 겁니다. 이 판매가가 높아지는데 이 수수료율이 줄어든다. 실제적으로 근데 저희가 내는 수수료의 절대적인 금액은 큰 거죠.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트배송도 판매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수수료, 수수료율은 낮아지나 실제 내는 우리가 수수료는 더 양은, 더 금액은 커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켓플레이스 보통 지금 십에서 십삼 퍼센트 사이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카테고리별로 다 다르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개념이죠. 이걸 그대로 끌고 와 볼게요. 자, 마켓플레이스에서 우리가 만 원의 제품을 판매를 하면요, 보통 쿠팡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느 정도 실제하고 비슷하게 제가 맞춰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마켓플레이스에서 우리가 동일한 제품 만 원에 판매를 하면 공급가가 팔천팔백 원, 그리고 수수료가 천이백 원입니다. 그러면 수수료율은 십이 퍼센트가 되는 거죠. 십이 퍼센트. 그리고 쿠팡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부가세 미포함 이렇게 아주 해놓습니다. 보통은 일반, <laughs> 일반 오픈마켓은 수수료 할 때 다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여기는 쿠팡은 어, 부가세도 미포함으로 해놔요. 그럼 실질적으로 여기다가 일 점 일을 곱하면 실제 수수료는 십삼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십삼 점 이 퍼센트. 이게 부가세 포함. 그러니까 실제 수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coughs> 그러면 이게 실제 어떻게 되냐면 이게 아니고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 이게 자꾸 기침이 나오는데 죄송합니다. 자, 요렇게. 자, 이렇게 되고요. 이, 이게 여러분들 이게 정확한 마켓플레이스 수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 쿠팡에서 그 카테고리 수수료가 십이 퍼센트예요. 그러면 요걸, 요 개념을 도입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쿠팡 마켓플레이스에서 만 원짜리를 팔게 되면 공급가 팔천칠백팔십 원, 수수료 쿠팡이 가져가는 건 천삼백이십 원이다. 아이고, 요거, 요거 잘못했네요. 네. 이, 이거죠. 천삼백이십 원을 낸다. 그래서 수수료는 실제 십삼 점 이 퍼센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요거 다시 한번 보시죠. 어, 로켓배송 다시 한번 정리하면, 로켓 배송은요, 판매가 만 원짜리를요, 우리는 공급가 개념밖에 없습니다. 로켓배송 실제 줄 때. 그럼 공급가가 사천오백 원이다. 만 원짜리 판매하는데. 그러면은 쿠팡 마진이 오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수수료로 봐서 이때 로켓배송 수수료가 우리가 오십오 퍼센트예요. 이렇게 편하게 말, 말을 하는 겁니다. 판매자들끼리. 쿠팡 로켓 배송은 수수료 정산 일정이 육십 일입니다. 세금 계산서 저희가 확인하고 확인한 이후 육십 일이기 때문에 여기에 그냥 대략적으로 플러스 십 일 하면 대략적으로 칠십 일 정도 걸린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 날 여러분들이 로켓배송, 어, 제품을 로켓배송 그 물류센터에 보냈다라고 하시면요, 대략적으로 정산을 언제 받냐? 어, 삼월달, 삼월 한 십구 일 정도에 받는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구 일 정도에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제트배송 같은 경우는요, 판매가 만 원이면 공급가 칠천 원이면 수수료 삼천 원, 쿠팡 마진 삼천 원, 이 삼십 퍼센트인데요. 이건 판매가가 올라갈수록 수수료가 낮아지는 경향이 있다. 근데 절대적인 수수료는 커지지만 수수료율이 낮아지는 거예요. 이거는 실제 제트배송 수수료율이 있습니다. 판매가 대비 수수료율. 요거는 따로 그 쿠팡 쪽에서 받으시면 되고요. 어, 이제 마켓플레이스, 마켓플레이스는 어떤 겁니까? 우리가 그냥 기존 오픈마켓처럼 스마트스토어나 지마켓처럼 쿠팡이 그냥 그 중개 역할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제품을 올리고 고객이 구매를 하면 우리가 직접 고객한테 배송을 하는 거죠. 택배사를 통해서. 이 마켓플레이스는 카테고리별로 수수료율이 다 다른데 대략적으로 십이 퍼센트인 카테고리가 있다라고 함-, 해보면요, 이게 실제 수수료율이 아니다. 왜냐하면 쿠팡이 얘기하는 십이 퍼센트는 부가세 미포함된 수수료이기 때문에. 그래서 부가세 포함 십삼 점 이 퍼센트 수수료. 그래서 실제 저희가 만 원짜리 판매한다고 하면 저희는 정산을 팔천육백팔십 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천삼백이십 원을 쿠팡의 수수료로 납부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쿠팡 이 세 가지 채널, 로켓배송과 제트배송 그리고 마켓플레이스 각각 이 세 채널에 대해서 이 수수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이 부분들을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요. 한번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이 영상, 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이 채널 유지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